마시고요. 손바닥 전체 체중을 누르고 있다. 자세를 바꾸면서 배를 등 쪽으로 조여 붙여 당겨 올려 고양이 등, 턱을 가슴에 붙이고 배꼽 보고 항문 조이세요. 다시 허리를 눌러 소자세라고 그래요. 소자세. 천장을 보고 팔을 쭉 펴 목을 쭉 검은 눈동자 위로 호흡하고 자세 바꿔서 등 쪽으로 쭉 밀어주고 배꼽 보세요. 턱을 가슴에 붙였어요. 항문 조이고 호흡하고 무릎을 띄어서 두 손이 바닥을 밀어 엉덩이를 쭉 천장 쪽으로 호흡하시고요. 무릎 구부렸어요. 뒤꿈치 바닥에 서 뜨고 무릎을 바닥에 붙이고 어깨 밑에 손목 있도록 합니다. 숨 조절하고 발등을 내려놨어요. 손을 두 뺨 정도 내보내주고 엉덩이를 세운다. 겨드랑이를 쭉 내려 눌러 발등 펴고 가슴 윗부분 바닥, 턱 바닥. 항문을 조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겨드랑이 한 번 더 내려 누르세요. 턱 들고 팔을 구부리면서 손을 다시 어깨 밑에, 눈 밑에 발가락 꺾어주고 등을 동그랗게 밀어 엉덩이를 등을 동그랗게 밀은 모양을 가지고 엉덩이를 뒤꿈치 쪽에 붙여 계속 등은 동그랗게 손가락은 세우시고요. 겨드랑이를 쭉 상체가 허벅지 가까이에 가서 붙여졌어요. 고개는 오른쪽으로 머리 바닥에 내려놓고 팔꿈치 바닥에 손바닥이 위로 가도록 펼쳐 놓으시고요. 호흡하고 내 엉덩이가 왼쪽에 가서 쏠려 있지 않는지, 왼쪽 뒤꿈치는 많이 닿는데 오른쪽 뒤꿈치는 떠 있지 않은가, 내 체중이 양쪽을 비슷하게 누르고 있는가 체크합니다. 호흡하시고 손바닥 바닥. 자, 머리 들어서 다시 상체를 일으켜 한 번 더 손을 앞으로 내보내시고요. 발등 내려놨어요. 자, 겨드랑이를 쭉 가슴 윗부분 바닥, 턱바닥 항문 조여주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손등은 손바닥이 위로 가게 오른손, 오른쪽으로 체중을 조금 더 누른다. 다시 체중 왼쪽으로 더 눌러내리면서 왼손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하시고요. 다시 가운데로 와서 턱 들어 팔을 구부리면서 몸을 앞으로 팔꿈치 잡고 쭉 무릎 펴. 호흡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셋, 둘, 셋, 넷. 넷, 둘, 셋, 넷. 다섯, 둘, 셋, 넷. 여섯, 둘, 셋, 넷. 골반 오른쪽으로 내려 눌렀다가 왼쪽, 오른쪽, 왼쪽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제자리 치골바닥 상체를 쭉 고정하셨어요. 많이 힘들으신가요?
아, 네.
아, 땀 나셔요. 자, 양쪽의 골반 앞에 뼈가, 요 뼈, 뼈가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지 않게 양쪽이 비슷하게 바닥하고 비슷하게 가까워져 있는가를 챙기시고요. 한쪽으로 이렇게 기웃동되지 않도록 그 느낌, 느낌을 챙기세요. 자, 다시 상체는 쭉 그 골반 앞에 뼈는 내려 눌러주면서 상체는 쭉. 코브라 뱀 있잖아요. 이렇게 머리를 들고 있는, 허리를 세워서 머리를 들고 있는 그 뱀 모양을 따서 허리를 강화시키는 동작이에요. 가슴을 바닥에 붙여주시고요. 손은 몸 옆에. 그래서 코브라 자세라고 그래요. 코브라 뱀 모양, 상체를 들고 있는 뱀처럼 우리 허리 힘을 길러간다. 자, 팔이 몸 옆에 붙어져서 마셔 올라오고 팔 쭉 펴지 마세요. 어깨 쑥 내려 눌러. 치골에서부터 몸 앞을 쭉 검은 눈동자 위로 항문 잠그고 호흡하고 엉덩이 라인에 힘 넣으세요. 그대로 천장을 보는 모양 그대로 배, 가슴, 턱, 바닥 호흡하시고요. 양쪽 골반 앞에 뼈가 바닥에 비슷하게 닿는지 허리 힘 빼시고 호흡합니다. 다시 머리 들어 마셔. 상체 이렇게 해서 팔 구부렸어요. 몸 옆에 붙이세요. 시선 천장을 보고.